로제르 이 세, 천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천백오십사 년 이월 이십육일. 시칠리아 왕국의 왕. 교황 인노켄티우스 이 세를 비롯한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시칠리아, 칼라브리아, 아풀리아의 왕호를 정식으로 인정받았다. 중앙집권적인 왕권 확립에 성공하고 문예보호에도 힘써 시칠리아 문화의 기초를 쌓았다. 시칠리아 백작 로제르 일 세의 아들. 천백오 년 시칠리아의 백작이 되었고 천백십이 년 팔레르모에서 작위를 받으면서 정부의 통제권을 장악하였다. 천백이십이 년 칼라브리아를 모두 손에 넣고 천백이십칠 년 아풀리아 공작 굴리에모가 자식 없이 죽자 정당한 상속자임을 주장하였다. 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천백이십팔 년 아풀리아 공이 되었다. 천백삼십 년 교황 호노리우스 이 세가 죽자 교황 인노켄티우스 이 세에 대하여 교황 아나클레스 이 세를 지지하고 그로부터 시칠리아, 칼라브리아, 아풀리아의 왕호를 얻었다. 이에 대하여 교황 인노켄티우스 이 세와 신성로마 황제 로타르 이 세, 비잔틴 황제 요하네스 이 세, 프랑스 국왕 루이 육 세 등은 연합하여 로제르의 세력을 누르기 위해 구 년에 걸친 전쟁을 시작하였다. 이 싸움에서 로제르가 승리하여 천백삼십구 년 인노켄티우스 이 세에게 앞에 왕호를 정식으로 인정하게 하고 동시에 나폴리와 카푸아를 지배하에 두었다. 그 뒤 로제르는 트리폴리에서 튀니스에 이르는 해안선과 코르푸 섬을 점령하고 나아가 콘스탄티노플을 위협하기에 이르렀다. 그는 왕국을 봉건제에 의거하여 조직했는데 아울러 중앙집권적인 왕권 확립에도 성공하고 문예보호에도 열의를 보여 시칠리아 문화의 기초를 쌓았다.